안녕하세요, 임덕영입니다. 재밌지 귀신 얘기 여러분의 시원한 여름을 위해서 합니다. 오늘은 충령, 귀신, 충령, 동물이 죽어서 혼이 된 거, 그러니까 원한 맺힌 동물, 뭐 이런 거겠죠. 이거가 한 15, 16년 전 얘기예요. 안산에서 맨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제가. 근데 그 바로 옆집이에요. 지금 그분들 아직도 살 거야. 한 5, 6년 전 그때만 해도 이사 안 가시고 살았어. 나도 단독이었고 그 집도 단독이었으니까. 그 집하고 이제 되게 친하게 지냈어. 그 옆집 여자가 날 좀 온 거야. 그 옆에 아주머니가 나보러 일로 와봐 그러는 거야. 그래서 왜? 그랬더니 좀 가서 이렇게 좀 사람 봐주면 안 돼? 나랑은 좀 먼 친척 되는데 멀지 않아. 가서 좀 봐주고 그러면서 왜 했더니, 아이, 거집 딸내미가 이제 18살인데 그렇게 똑똑하고 이뻤던 애가 갑자기 이렇게 됐는데 이거 병원에다 쳐들기도 그렇고 애 신세 조질까 봐. 근데 뭐가 이상한가 봐. 이상한 일이 자꾸 생기고 그러니까 한 번만 가서 걔를 뒷골내면 아주 우한스럽고 안 가려고 그러니까 한 번만 좀 가주면 안 되는데 출장까지 가려고 하는 뭐 무당도 아니었는데 옆집에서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냥 몇 마디 이렇게 들어보니까 약간 느낌이 아씨 빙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귀신에 씌었구나라는 생각이. 그래서 알겠어, 뭐 그거 한번 내일 모레쯤이나 가지 못해. 아니 또 오늘 좀 가면 안 되냐는 거야. 오늘? 그랬더니 오늘 가재. 그래갖고 그때 신하들 한 1, 2년 있다 나간 애 있었어. 그래서 걔랑 나랑 또 그때 제자 하나 있었던 애랑 셋이 간 거야. 갔는데 이제 연립주택. 근데 아무튼 그 층계를 올랐는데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고 뭐 방울도 안 가져가고 진짜 만만히 본 거지. 뭐 귀신이고 뭐고 누구 들어와 그냥 다 때려잡아 막 혈기왕성할 때고 겁 없을 때니까. 갔어. 가서 이렇게 층계 올라가는데 이렇게 벌써 눌려. 근데 그때도 아니 뭐 눌려봤자지 뭐 약간 좀 으쓱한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눌려. 이게 눌린다는 게 공기가 압축되는 기분이야. 이렇게 확 그 압축되는 그 층계부터 그랬어. 그래서 잠깐 멈춰갖고 2층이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가면서 멈춰갖고 아 기분이 좀 안 좋아. 아우 좀 정신 차리고 올라갈 때 가서 어떻게든 여기서 내가 쪽팔리게 그 걔 부모도 내려와서 아유 선생님 감사하다고 오셨다 그러고 그 옆집 아주머니도 같이 갔는데 거기서 내가 이럴 수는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억지 춘향으로 올라가서 이제 그 집을 딱 들어갔네. 여기 저쪽 방이라고 그러더라고. 올라가니까 또 좀 괜찮아 몸이. 저쪽 방이라고 딱 들어갔는데 껌껌해서 불 켜렸더니 진짜 날카로운 외마디로 막 기집애 막 소리를 막 지르는 거야, 기집애가. 저녁 한 7, 8시 됐어. 컴컴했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거기 어두운 데서 있으니까 얘가 이제 좀 보이더라고. 왜냐면 방문 열었으니까 거실은 불이 켜있으니까 얘가 요 완전 구석으로 했는데 걔가 좀 보이는 거야. 완전 그래갖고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불 켜, 괜찮아요, 불 켜 했더니 아유, 쟤 날뛸 텐데 했는데 불 켜는데 애가 막 무슨 그냥 막 무슨 뭐 날라뛰는 것처럼 막 벌쩍벌쩍 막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이제는 그 신하들이라는 애 보러 야 잡아.
쟤 좀 잡아라. 근데 얘가 이제는 걔를 이렇게 잡아서 눌러갖고 걔가 키가 되게 컸었어. 걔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꺾어서 잡고 뒤에서 이렇게 앉듯이 잡았어. 잡고는 이제는 이렇게 갔는데 눈이 삼백안도 아닌데 반이 올라가서 흰자만 거진 보여. 아, 근데 썸칫하더라고. 얘, 너 정신 차려. 근데 얘는 눈빛이 안 꺾여. 이러고 있는데 기집애 진짜 썸칫한데 그 와중에도 이쁜 거야. 애가 이뻐, 늘씬해갖고 진짜 이쁘게 생겼어. 야, 정신 차려 이러면서 앉아갖고 어깨를 탁 잡았는데 목소리가 너는 좀 세구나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진짜 귀신이구나. 이건 정신병이 아니다. 내가 누구라는 걸 알아보니까. 내가 보통 이러면은 아, 누구 집 뭐 여기 자살한 누가 있죠 뭐 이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건 잘 안 나오고 그냥 얘가 귀신이라는 것만 알겠는 거야. 너무 내가 준비를 안 하고 너무 만만히 생각하고 그냥 예의상 와줬나 좀 약간 후회스러운 대목이었는데 얘가 고개를 이렇게 꺾더니 그 신하들한테 야, 옆으로 와. 막 갑자기. 그랬더니 그 새끼가 놓고 얘 앞으로 이렇게 앉는 거야. 이놈이. 얘 손도 다 놓고. 그러니까 걔 여자애 한쪽 손만 서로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쪽에서 얘가 좀 많이 가라앉았구나 싶어서 좀 얘를 좀 지켜보려고 얘한테 무슨 영이 있나 하고 계속 지켜보는데 너 나랑 살자. 뭐 이 여자애가 그러니까 그 남자애가 그놈이 그때 한 27, 8이었거든. 너랑 살 거야. 애가 완전히 얘가 말 시키는 대로 넋이 나가서 따라온 거야. 이거를 내가 그때 알았어. 이게 홀리는 거구나. 애가 홀렸어 그냥. 그래서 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이렇게 하는데 안 들어 내 말은. 그렇게 뭐 내가 말하면 애들 번쩍 얘는 요즘이나 뭐 제자들이 선생님 뭐가 힘들어 있다 얘기했지. 그때는 군기 진짜 엄청났을 때거든. 야 인마 막 이러는데 내 말은 안 들려. 안 들려 그냥. 걔한테만 점점 막 점점 빠져들어갖고 걔가 계속 그 살쾡이 같은 눈을 하면서 이러는데 나랑 살자. 나 너 좋아. 뭐 저 여자 가라 그래. 저 여자 네가 보내. 뭐 이지랄하는데 얘가 알았어. 그냥 얘는 빨렸어. 빨렸어 이미. 그 키도 크고 등치도 있는 놈이 빨렸어 얘한테 완전히. 그 내가 너무 안 되겠는 거야. 그래서 얘를 갖다 머리통을 갖다 정신 차려 이 새끼 했더니 나한테 확 째려보더니 오, 눈가를 이지랄하는 거야. 이 새끼가 미쳤나 하면서 한 대를 더 때렸어. 근데 그 여자의 웃음소리가 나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비웃는 게 깨깨깨 이런 웃음소리. 어떻게 흉내도 못 내겠어. 뭐 호호하도 아니고 깨깨깨깨 뭐 이런 깨깨깨깨 이런 웃음소리. 아, 그때 딱 느꼈어. 고양이구나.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때 고양이 충령을 실제로 처음 겪은 거야. 고양이구나. 왜 어떤 집에 우환 있어, 뭐 어쩌고 했어, 그럼 개고기 먹었어, 뭐 이런 거를 야, 니네 집에 이 개가 한이 돼서 이래 이렇게 풀이냈었어도 이걸 진짜 처음 본 거야. 그때가 씌인 거를. 부모를 내가 빨리 오라는데 부모가 못 들어와요, 이 방을. 무서워갖고. 부모만 보면 막 특히나 지 엄마는 죽일 듯이 막 달려들고 할퀴고 막 난리난대.
아이 우리 있으니까 괜찮다 그러고 얘네는 이미 사랑에 빠졌어. 둘이 양손 잡고 사타사타 그러고 이 새끼는 그냥 눈이 이미 갔어. 진짜 갔어. 근데 이 새끼가 내가 어떻게 했다가 얘까지 막 나를 공격 같은 그런 진짜 느낌까지 왔었어. 그 오라 그랬고 여기 할머니가 고양이 그렇게 잡아먹고 이러지 않았냐. 얘 고양이 씨였다. 고양이다. 100% 고양이다. 내가 이 고양이 소리를 들었다. 그 웃음소리가 케케케케 하고 우는데 거기서 양양 소리까지 진짜 들렸거든. 이게 영안으로 본 거다 뭐다 아니고 진짜 그냥 이렇게 쌀 꽂히듯이 들린 거거든. 그랬더니 아이 시어머니가 신경통으로 동네 그 100원씩 200원씩 주면서 길냥이들 잡아오고 그러면 쳐줘갖고 그걸 가마솥에 삶고 이랬는데 다리가 괜찮아졌었대. 그러니까 신랑도 미기고 큰아들도 미기고 그랬는데 신랑도 시름시름 앓다가 이 말 못하는 병, 실어증 같이 되면서 그게 치매인지 실어증인지 누워서 끙끙 앓고 있다가 그 미긴 아들은 어렸은 거니까 어려갖고 너도 좀 먹으라고 떠미기로 그랬는데 아들 급사하고 그리고 3년 동안 줄초상이 2개가 났었대. 이 집에는 막내 며느리 그 며느리고 그게 그 한이 온 거야, 한이. 근데 얘가 고양이 길냥이 하나를 옥상에다가 자꾸 먹을 걸 주고 계속 이랬나 봐. 근데 이 엄마가 또 그 그릇을 갖다 내버리고 이랬나 봐. 우리 옛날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 고양이는 약간 뭐 복수한다. 또 아이 고양이 무섭다. 저 한 푼다. 막 그런 설이 많았지. 그러니까 야 자꾸 고양이들 동네에 도둑 고양이 새끼들을 다 끌고 온다 그러고 이제 그 밥그릇 못 주게 하고 이제 얘가 일부러 갖다 뭘 갖다 놓으면 갖다 버리고 이랬나 봐. 막 캔 같은 거 갖다 놓고 그러면 기집애 울고 짜고 이제 막 그랬나 봐. 그리고 나서 며칠 얘가 뭐 감기 몸살처럼 앓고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얘가 시름시름 앓고 살이 막 그 늘씬한 몸에서도 5, 6kg가 더 빠지니까 얘가 쏙 들어가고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 그러는 거야. 사실은 얘가 새벽에 뛰쳐나가는데 쫓아나갔더니 옛날에는 이제 구시장 같은 데였잖아. 포장이 있잖아, 포장. 포장으로 왜 파란색 포장으로 비닐로 포장 같은 걸로 이렇게 씌워놓잖아. 팔던 거를. 날씨 이제 선선하고 그러면 그 냉동실에 안 넣는단 말이야. 그 덮어놓은 거를 까만 고무대 이만한 걸로 이렇게 다 싸매렸는데 구석을 어떻게 찢는지 잡아당기는지 어서 날생선을 갖다 먹고 있는 걸 너무 놀래서 뒤따라갔다가 걔를 잡았대. 어찌나 발도 빠른지 쫓아가도 못 간대. 그래서 진짜 미친 줄 알았다고. 근데 이거 젊은 애를 갖다 이 어린 거를 갖다가 옛날에는 정신병 댕기면은 막 보험 그런 거에 다 지켜 나오고 막 이래서 그냥 무조건 정신과 상담도 못 했었거든. 그래서 나한테 의뢰까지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이게 이 고향에 대한 원한이 워낙 깊던 집안인 거야, 이 집안이. 일단은 그 집안에 비방 풀고 얘 이제 몸에서 빼고 그다음에 이제는 조상 윗때부터 할머니 때부터 풀어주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제 묘법 다 부리고 이래갖고 그나마 이제 애가 조금씩 살붙고 뭐 하면서 이제 괜찮아졌지. 너무 무서운, 진짜 그때 무서운. 그래서 내가 남자 제자한테 너 새끼야 그때 완전 나 치겠더라. 너 기억나냐? 안 난대. 몸이 막 휘감듯이 얘가 하는 말이 달콤하게 들리고 개가 막 너무 예뻐서 막 진짜 이렇게 막 미칠 지경 그냥 그때 그냥 끌어안고 자라려면 자겠을 정도로 그렇게 아무것도 안 들리고 그렇게 감미롭더래. 그냥 개가 그렇게 이쁘고 눈을 쳐다보는데 그냥 막 그냥 당장 막 얘 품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다 그러더라고. 진짜 이게 충령도 있는 거야. 여기에는 뭐 뱀도 내가 엑소시스트 하면서 뭐 뱀 들은 여자 뭐 여자도 많이 이렇게 했지만 내가 직접 옆집에서 불러서 간 게 고양이. 충령 사령 무서워 아주. 그러니까 이 미물이라도 또 이런 동물이라도 또 우리 또 반려견이든 다 진짜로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진짜 무슨 일 당할지 몰라. 오늘은 여기까지.